이번에 그
뭐지?
지스타 가서 <laughs> 받은 거 이거하고 그림 작가분 가서 사인했었죠? 직접 그리신 거랍니다. 이걸 주셨어. 봐봐. 퀄리티 지리지 않습니까? 르세라핌 송하나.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잘 그렸죠? 이거 두 개 받았습니다. 솔직히 남수 보면서 부럽더라. 와, 막 여자들이 막 선물 바리바리 싸들고 와가지고 막 사인 받으려고 한다니까? 물론 저도 팬분들 많이 와가지고 사인 받아가고 사진 찍어 가셨지만 약간 그 있잖아, 그 분위기가 좀 달라. 어? 주루님이다! 안녕하세요! 이러면은 남수 보면은 어? 남수다! 뭔지 알지? 어? 남자로서 질투가 안 날 수가 없더라고. 알아봐 주는 게 어디야? 그건 맞지. 유일하게 날 봤다고 호들갑 떨어주신 분, 이거 주신 분밖에 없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진짜. 어디서 저런 그지 같은 거 만들었을까? 나 진짜 할머니만 보면 참지 못하겠네 저거. 일로와. 나이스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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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렇지. 명을 재촉하네 친구. 어? 명을 재촉하네 친구. 어? 그렇지. 할 수 있어 우리 팀. 그렇지. 나이스. 이런 씨. 어? 호구 괜히 했다 얘들아. 진작에 윈스턴 할걸. 나이스. 믿음이 나노겐지. <laughs> 아이고 귀여웠자. 나노겐지 앞에서 평등해. 아니 요즘 애들 왜 이렇게 C9을 많이 하냐? 아니 왜 안 비빈 거야 대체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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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나무 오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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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나무.
뭐요?
키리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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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코. 찍! 찍! 그렇지. 가자. 진짜 그냥 게임 승패가 아나에 갈린다. 구라 안 치고 힐 밴 못 넣으면 지고 힐 밴 넣으면 이기고.
최고의 플레이.
랄랄랄랄랄랄랄라. 야야, 02kill 02kill 02kill. 아, 기억해놔. 1분 남았다. 02kill. 아!
야, 씨발, 시간 딱 끝나니까 궁으로 3kill 하네, 이런 연병할.
추가 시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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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냥 지나가? 제발 받아줘. 나 미션 해야 돼. 아니, 어?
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
아니, 이걸, 아.
햇살처럼
야, 이거 저기 경쟁이란 법이 없잖아, 그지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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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안녕하세요.
아, 인사 딱 해주고, 일단 인사해주고. 인사, 인사! 감정 표현을 해달라고, 개새. 한 번 더. 아니, 니네 뭐해? 제발, 제발, 제발. 니네 뒤졌다, 이제. <laughs> 어.
잠깐.
저 불 붙었어요.
아, 근데 이러면은 겐지가.
여기 적입니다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나 진짜 솔저 왜 이렇게 웃기지?
저 끝났습니다. 로봇을 지켜요.
아, 이제 그냥
제가 일으켜드리죠.
아는 착해. 나이스. 자, 초반에 트롤 한 거 치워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야, 이거 어? 바로 메르시.
자기야 꼽아.
오케이.
공격
아니 뭐 하세요 여기서?
지금 그만 직전이야.
예?
버스 좀 태워줘, 응애.
할 수 있어.
오케이, 살려주면 돼, 살려주면 돼.
쓰러지게 두지 않게 고향감을 느껴보시죠.
아, 아이 씨벌 새끼가.
나이.
그렇게 두진 않겠어요.
나이스.
공주 캐링.
주쌤 목.
치료가 시급해 보이네요.
아우 씨발.
버릴게요, 그냥.
자기야 날 다시 봐줘.
마지막 기회야.
알았어.
제가 살펴드리죠.
자기야 어때?
오!
나를 봐.
오!
백으로 준비했어 이번엔.
아.
힘을 증폭해드리죠.
야이씨, 야이 새끼.
아.
아씨, 아씨, 비트코인 망했어 자기야. 아, 안 버릴 거지? 그래도. 아, 안 버릴 거지?
아, 씨!
아이.
아 근데 이거 잠깐만 다음에 정원이면은 가자. 이거 진짜 가자. 각이다.
자기야 나야, 저 사람이야.
아니 아 자 가자. 아, 진짜 이거 한번 가자 이거.
걱정 마세요.
나야
제가 뒤를
아나
저 사람이야. 나 진짜 지금
봐드리겠습니다.
나 이거 진짜 가야 돼 이거.
7kill 4대. 저 똥차야 똥차. 자기야 나 TP까지 깔아주는 이 다정한 sweet남 매너남 어때?
자 갑시다.
제가 지원해드리죠.
이발.
내가 사달라는 NMS 가방 안 사줬잖아, 오빠가.
힐 안 주면 죽어버려야지.
지금 자살 협박하는 거야, 오빠?
힐 안 주면 죽어버려야지.
지금 자살 협박하는 거야?
그거 데이트 폭력이야.
아, 나 또 힐 안 주면 죽어버려야지.
아.
오? 응?
내가 데리러 갈게.
제가 지원해드리죠.
역시 오빠야.
자기야 근데 이쁜 거 맞지?
그럼.
아니 목소리에서 3등신 냄새가 나는데 이쁜 거 맞지 이거?
제가 일으켜드리죠.
자기 혹시 그 인스타 있어? 인스타?
아,
인스타 좀 보여줄 수 있어?
나 인스타 안 해. 나 회사 안 다녀.
아, 인스타 안 해?
그럼 얼굴은 됐고 전신샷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?
미안해, 내가 핸드폰이 없어.
전신샷 내가 보여줄 수 있어. 뭐야, 우리 졌어?
뭐래, 너나 잘해.
<laughs> 미친.